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영숙지입니다. 오늘은 스테이크를 이용해서 로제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스테이크, 파스타면, 그리고 로제 소스, 마늘, 양파, 허브, 후추, 그리고 올리브 오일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. 먼저 면 삶는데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 저희가 면을 끓는 물에 보통은 삶으시는데 저는 여기 휴롬 스팀팟에 삶겠습니다. 이렇게 면을 준비해서요. 이 솥이 작아서 이게 다 들어가지는 않아요. 그래서 반 정도를 이렇게 분질러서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요로, 요대로만 삶으시면 안 되고 면이 잠길 만큼 물을 부어주세요. 한 사백 밀리리터 정도 넣었거든요. 이렇게 면이 잠길 듯 말 듯 넣어주세요. 그리고 덮고 뚜껑을 한 이, 삼 인분 하시면 십이 분 정도 하시면 돼요. 찜 모드로 십이 분. 먼저 고기 핏물을 빼고 밑간을 할게요. 키친타올 이용하셔서 이렇게 핏물을 제거해 주시고요. 핏물 뺀 소고기는 여기 위생봉지에 넣어서 밑간을 할게요. 여기, 여기 와인소금이거든요. 소금 살짝 뿌려주시고, 그다음에 후춧가루, 올리브 오일을 네, 넣어서 밑간을 해주세요. 그리고 허브도 조금 넣을게요. 이렇게 양념을 골고루 좀 묻혀주시면 돼요. 마늘은 편으로 썰어줄게요. 큼직하게 썰어주겠습니다. 여기 양파 심지는 버려주시고요. 네, 팬에 올리브 오일 두르고요. 마늘을 먼저 볶아낼게요. 네, 그리고 먼저 여기 따로 덜어놓으세요.
더 두르고 를 부어주세요. 그리고 케찹을 토마토 페이스트 대신에 케찹 이거를 세 숟가락 수북히 넣어줄게요. 그리고 허브, 이건 오레가노 잎이거든요. 티스푼을 하나 정도 넣으시면 돼요. 면이 다 삶아졌거든요. 꺼내시고요. 네, 잘 삶아졌죠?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체에 받쳐서 면에 넣으시면 됩니다.